어떻게 보면 훈련보다 더 중요한 게 훈련 후의 관리이기 때문에 항상 근육 관리를 가장 많이 합니다. 그 중에 사우나를 통해서 근육을 풀어주는 효과, 그리고 뭉친 근육을 푸는 데는 또 마사지를 항상 받아오고 있는데요. 그런 마사지를 통해서 훈련 후에 다시 다음 훈련을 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항상 가장 중요한 운동선수에게 필수 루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마사지건에 대해서 알고 있지만 제가 현역 시절 때는 마사지건이라는 게 없어서 항상 마사지를 받으려면 줄 서서 대기를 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셀프로 마사지를 할 수 있는 마사지건이 좀 뒤늦게 출시가 돼서 아쉬운 마음입니다. 네, 지금도 닥터웰 마사지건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저는 마사지건의 중요한 점이 집중적으로 풀어줄 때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전체적인 릴렉스 느낌보다는 강하게 한 곳을 확실하게 풀어줘야 될 때 마사지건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잘 알고 있습니다. 네, 기존의 마사지건을 저도 타 제품을 사용을 해봤는데 사실 파워면에서 부족한 게 사실이었거든요. 저희는 근육이 크다 보니까 굉장히 깊숙한 곳까지 침투를 했어야 되는데 닥터웰 2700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한 부위를 들어가더라도 제 온 몸이 떨릴 정도로 강력한 파워를 자랑하기 때문에 그런 강력한 모터의 그런 힘을 여러분들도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요즘 저도 사회인 축구를 많이 하게 되면서 남성분들, 여성분들 축구에 대한 인기가 정말 대단한데요. 아무래도 가벼운 제품은 여성분들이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2700 이 제품은 정말 남성분들이 사용한다면은 축구라는 과격한 운동을 한 이후에 강력하게 근육을 풀어줄 수 있는 이 제품을 정말 모든 스포츠에 추천하고 싶지만 축구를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신다면 더더욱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운동하시는 분들 너무 많죠. 하지만 운동도 중요하지만 몸 관리가 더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닥터웰 마사지건을 생활 습관처럼 이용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운동하는 것만큼 그런 관리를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닥터웰의 마사지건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그리고 저희 채널 석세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